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유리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유리식은 어, 그 중에 일부는 이때까지 배웠던 식들이 있었는데, 아무튼 유리식은 우리가 유리식과 분수식 여기부터 얘기하겠습니다. 그래서 유리식이라는 거는 뭐냐? 두 다항식 A, B에 대하여 B분의 A꼴로 나타낸 식, 이거를 우리가 유리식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분수식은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, 다항식, 우리가 이때까지 다항식에 대해서 많이 배웠었죠. 이제 뭐 다항식의 예시로서는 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요런 애들이 다항식이었죠. 또는 뭐 x만 있어도 다항식이고, 근데 지금 여기 유리식 첫 번째 유리식에서 말하는 이 b분의 a꼴로 나타낸 식을 유리식이라고 하기는 했는데, 여기에서 b값이 만약에 b값이 일이라고 한다면은 그냥 a와 같이 a가 뭐 x제곱 플러스 x다 이러면은 얘는 b분의 a는 x제곱 플러스 x 그냥 이렇게 되겠고, 만약에 b값이 이다 라고 하면 얘가 이로 나눈 거겠죠. 그러니까 b값이 상수라면은 이제 그 친구는, 그 식은 다항식이 되는 거고, 이제 b값이 어떤 문자가 들어오는 이런 x분의 x제곱 플러스 일 이런 식이 된다면은 아, 얘는 유리식 중에서 분수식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 유리식의 사칙 연산인데, 다항식 에이비씨디, 다항식 에이비씨디에 대하여 A, C분의 A랑 C분의 B 요거 더하면은 당연히 분자끼리 합쳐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C분의 A 마이너스 C분의 B 마찬가지로 분자끼리 빼주면 되겠고, 삼 번은 B분의 A랑 D분의 C랑 곱하면 그대로 분모는 분모끼리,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시면 되겠고, 나눗셈이다. 나눗셈은 어, 뒤에 거를 역수의 곱셈으로 바꿔서 B분의 C 분의 A분의 D. 이제 유리식의 연산은 이렇게 우리가 알던 대로 하는 거와 어, 알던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부분분수의 변형. 이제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예시, 예시를 먼저 봅시다. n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일 뭐 이런 애들이 있고, 아니면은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쭉 십 곱하기 십일분의 일 여기까지 다 더한 값을 구하래요. 그러면은 우리가 찾기는 이- 이거를 다 계산해서 찾기에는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분분수의 변형이다 라고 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식으로 고칠 거냐면은 어, 여기로 다시 돌아와서 에이비분의 일을 어떻게 고칠 거냐면 비 마이너스 A분의 일, 이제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뺄 겁니다. 근데 B 쪽이 조금 더 어, 큰 숫자가 큰 애면은 어, 뭐, 변형하기가 좀 더 편할 겁니다. 그리고 그 괄호 안에 순서가 A랑 B였죠? A분의 일과 B분의 일을 어, A분의 일에서 B분의 일을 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걸 예시로 들어보면 n제곱 마이너스 일을 예시로 들어보면 얘는 인수분해가 가능하죠. 엔 마이너스 일, n 플러스 일 분의 일. 그러면은 얘는 이제 부분 분수, 얘가 A꼴이고 얘가 B꼴이다 라고 생각하면 얘에서 얘를 뺄 거예요. 그럼 빼면 이가 남죠. 이분의 일, 그리고 괄호 안에 각각의 역수 취급한 얘들을 뺄 거다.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, 얘는 왼쪽에다가 적겠습니다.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이에서 일 빼면 일이죠. 그냥 쟤는 일 빼기 이분의 일 될 거예요. 그 다음 얘는 이분의 일, 아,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또 뒤에서 앞에 거를 뺀다? 그러면 일분의 여기, 어, 여기 b-a분의 일, 요 자리가 일이 되겠죠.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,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여기 마지막 여기에서 십분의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이 되어서 얘네들이 가운데 게 다 사라진다. 그러니까 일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만 남아서 얘는 십일분의 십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래서 부분 분수의 변형은 우리가 이 학년 때도 자주 쓰이는 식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A, B, C분의 일 세 개가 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어요. C 마이너스 A분의 일 그리고 앞에 두 개 에이비분의 일 빼기 뒤에 두 개 비씨분의 일, 이렇게 우리가 변형 세 개짜리도 변형할 수 있다. 이제 이거 첫 번째 것만 우리가 증명을 해보, 증명이라고 하기에는 그 오른쪽 거에서 왼쪽 거를 만들어 봅시다. 그럼 b-a분의 일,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, 얘는 이제 괄호 안에 있는 걸 우리가 통분 처리, 통분해보면 분모는 에이비가 되겠고 분자는 b-a가 되면서 약분이 되죠. 그러니까 에이비분의 일이 되겠다. 요만큼이랑 요만큼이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라입니다. 이제 비례식인데 비례식, 비례식의 성질 A 대 B는 C 대 D, 즉 요거를 의미하죠. 요거이면은 여러 가지 성질이 있는데 어떻게 된다? X자로 곱하면 얘 나오죠. 그 다음에 니은 B분의 A 플러스 B는 D분의 C 플러스 D다. 얘도 성립하는데 사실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B분의 A랑 B분의 A랑 D분의 C는 같다고 여기에 나와 있죠. X자 아닙니다.
어, B분의 A는 D분의 C 여기에다가 일씩 더한, 똑같은 일씩 더한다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얘를 통분 통분했을 때 요게 나오겠죠. 마찬가지로 디귿도 각각의 B분의 A는 C분의 D, D분의 C라는 요 식에다가 일씩 빼면은 어, 양변에 일씩 빼면은 똑같, 똑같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 다음 리을은 A-B분의 A 플러스 B인데 지금 기역, 니은, 디귿 보시면은 어, A 자리에 C 넣, A 자리에 어, C, B 자리에 D가 들어가 있죠. 그런 것처럼 여기도 A-B 자리에 C-D분의 C 플러스 D 이렇게 해도 성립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니은에서 디귿을 나누면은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B분의 A는 D분의 C는 E, F분의 E 요렇게 생긴 꼴이 있으면은 우리는 요런 얘를 뭘로 놔둘 거냐? K라는 얘로 놔두고 그러면 A 값은 우리가 A, B분의 A가 K죠? 그러면 A는 비케이, 마찬가지로 C는 디케이, E는 에프케이 이런 식으로 놓고 풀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유리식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